사랑하는 도마동 믿음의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교과 둘째 날 말씀, 돌 위에 돌 하나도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 마가복음 13장 1절부터 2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성전을 떠나갈 때에 한 제자는 성전의 웅장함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의견을 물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대단한 건축물이었습니다. 유대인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왕의 행각에는 162개의 돌 기둥이 있었고 각 기둥은 세 사람의 손을 맞잡아야 닿을 수 있는 둘레였다고 기록합니다. 예수님은 그 웅장한 성전의 모든 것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완전하게 무너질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참으로 충격적인 예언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제자들은 그 일이 진짜 이루어진다면 세상에 종말이 오는 그런 것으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언제 그 일이 이루어지게 될지, 그 일이 일어나기 전에 어떠한 징조들이 있게 될지를 예수님께 묻게 됩니다. 예수님의 대답은 예루살렘의 멸망보다는 오히려 그 전에 있게 될 초기 교회를 세우는 데 있어서 예상되는 어려움에 대해서 더 많이 설명을 해주시게 됩니다. 마가복음 13장 9절부터 11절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니라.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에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제자들은 박해를 받아서 재판정에 세워지고 일부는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의 멸망 전에 실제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그런 박해를 당한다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들과 함께 하실 것이며 그들에게 무엇을 말할지도 말씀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흔들림 없는 믿음을 가져야 할 것이라고 말씀을 해 주십니다. 마가복음 13장 12절부터 13절에서 그 시련의 혹독함에 대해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심지어 형제가 형제를 죽게 하고 부모가 자식을 버리고 자식이 부모를 죽게 하는 그런 일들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지만 마가복음 13장 13절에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시련과 역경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끝까지 의지하고 믿는 사람들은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실제 역사적으로 서기 70년 로마 군대에 의하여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까지 초대교회는 혹독한 박해와 시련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신실한 믿음의 성도들은 때로 십자가형에 달리고 또 사자의 밥이 되고 여러 가지 끔찍한 고난으로 죽임을 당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주의 말씀에 주의를 기울였고 그런 시련이 어쩌면 당연한 것으로 여겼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말씀을 의지했고 구원을 확신했기에 끝까지 견디는 믿음을 가지고 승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작은 시련들에 여러분 흔들리지는 않으십니까? 때로는 우리가 겪는 작은 시련과 환난, 믿음의 역경들, 오늘 우리는 어떻게 극복하고 살아가십니까? 우리도 항상 끝까지 견디는, 어떤 시련이 와도 견디는 믿음을 통하여서 항상 승리하는 그리스도인 생애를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작은 승리의 경험 하나하나는 우리를 더욱 성장하는 그리스도인 생애로 이끌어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도마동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이 주님을 의지함으로 믿음 안에서 굳게 서는 복된 하루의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확고한 믿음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또 교회의 우리 부흥과 성장을 위하여 여러분들과 우리 성도들의 건강을 위하여 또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모든 도마동 믿음의 가족들이 항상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신실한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우리가 겪게 되는 어떤 어려움이 있다면 끝까지 견딜 수 있는 굳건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구원의 약속을 잃어버리지 않고 살아가는 주님의 충성스러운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도마동 사랑하는 모든 가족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주 안에서 축복된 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주님 안에서 참으로 복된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